세계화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각자 도생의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은 전 세계 무역로를 지켜주었습니다. 바다를 안전하게 만들고 자유무역을 가능하게 했죠. 하지만 지금 미국은 더 이상 세계의 경찰이 되기를 거부합니다. 미국은 혼자서도 충분합니다. 식량도 에너지도 바다라는 방패도 모두 갖췄죠. 세계가 무너질수록 미국은 더 강해집니다. 반면 중국은 식량과 에너지를 바다에 의존합니다. 미국의 보호가 사라지면 중국의 세계의 공장 시대는 끝나게 됩니다. 유럽은 에너지와 무역에 의존합니다. 러시아의 압력, 미국의 후퇴 속에서 통합은 흔들리고 각국은 저마다의 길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더 위험합니다. 식량, 에너지 대부분을 바다에 의존하고 중국과 일본, 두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미국의 보호가 약해진다면 한국의 생존은 절체절명이 됩니다. 세계는 이제 협력의 시대를 끝내고 각자 살아남기 위한 냉혹한 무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누가 살아남을까요? 누가 사라질까요? 세계화의 종말, 각자 도생의 시작.